안녕하시 못하시죠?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 중동에서의 갈등이 여전하고요. 이스라엘이 지상군을 투입할 예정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해 있습니다. 차트만 놓고 봐서는 양봉이 나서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계속해서 하락이죠. 사실 지금도 양봉이기는 하지만 전일 대비해서 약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사실 흥구석유는 바로 이날 주가가 만 육천 원 이상이 있을 때 제가 고점이니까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날. 안 믿기시죠? 제가 직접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팔 일 전입니다. 고점 신호 발생 싹 다 파세요. 마찬가지로 그날 또 올렸어요. 제가 오후에. 혹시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 계실까봐 매도하시라, 잘 팔고 나오시라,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나고 직접 찾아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정확히 여기에 있을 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일주일 만에 오천 원 정도, 대략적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 있죠. 지금 저한테 굉장히 많은 흥구석유 주주분들이 문자를 보내고 계세요. 그때 이 영상 보고도 박프로님 못 믿고 못 팔았다. 지금 너무 후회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흥구석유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 손실 없이 최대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흥구석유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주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에서는 매수를 자제하셔야 돼요. 매수를 하셔도 철저하게 단타로만 들어가셔야 되시고 단타로 들어가셔도 손절을 각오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손절을 못 하시면서 여기에 들어가시는 거는 정말 위험한 방식입니다. 위험. 하지만 많은 초보분들이 손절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지금 삼십 퍼센트 하락 그대로 다 맞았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분들 평균적으로 손실률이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흥구석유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는데 한 분만 소개해 드릴게요. 어젯밤 아홉 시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흥구석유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개인정보 때문에 제가 번호는 가렸어요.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면 거의 이 고점에서 사신 겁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흥구석유는 정말 매일같이 고점이니까 파시라고 영상을 올렸었어요. 보세요. 무조건 다 파세요. 반등 나오면 파세요. 여기서 싹 다 파세요. 여기도 전쟁이 확대 불가피하지만 그래도 파시라고 안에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파시라 파시라. 이번에도 제가 정확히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좌에 흥구석유에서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렇게 찍히니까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제가 실제 사례 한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흥구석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흥구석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포기하실 때가 아니에요. 분명히 한 번의 반등은 더 나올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때를 정말 놓치시면 안 돼요. 그때는 무조건 여러분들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주가가 반등할 때 분명히 어떤 호재가 나오면서 반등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이 지상군을 투입했다든지 아니면 미군이 뭘 했다든지 어쨌든 호재가 나오면서 반등을 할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 그 호재 믿고 그럼 그렇지 더 가겠네 라고 생각하시고 매도를 안 하시면 안 돼요. 그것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마지막 탈출 기회입니다. 마지막 탈출 기회. 그 기회를 놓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다시 육천 원까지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저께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 못 파시면 육천 원까지 내려가니까 무조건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매도하시기 바라고요. 나는 본업이 있어서 계속 볼 수가 없다. 반등이 나와도 어디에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 계시죠? 우리 흥구석유 주주분들 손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큰맘 먹고 도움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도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장중에 보고 있다가 반등이 나오면 어디에서 매도하시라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초보라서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신호 문자 신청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흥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까지 알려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대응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팔사공 사일육구 구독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착순이니까 지금 바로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흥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현재 상황이 급하니까 최대한 빨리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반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손실 없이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나도 매일매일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